네, 이십구 번입니다. 사십구 이하의 두 자연수 엠엔에 대하여 자, 다음을 만족시킬 때 n 플러스 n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우리 최대값을 찾는 문제고. 자, 그럼 얘들아 제곱을 해가지고 사가 되기 위해서는 이 중괄호 안이 뭐가 돼야 되겠어 얘들아? 이 또는 마이너스 이가 되면 되겠죠. 자, 얘가 이 또는 마이너스 이가 되면 되더라. 자, 그리고 이제 거듭 제곱을 했잖아. 그럼 우리는 복소수는 보통 규칙이 있지 않습니까? 얘가 쉬우니까 얘부터 한번 찾아보죠, 여러분. 자, 지금 이제 요 아이를 제트 원이라 하고요. 자, 얘를 제트 투라고 한번 해보자. 자, 그럼 우리는 제트 투부터 먼저 살펴볼게요. 제트 투를 i라고 했을 때, 자, 우리는 잘 알고 있죠? 얘가 마이너스 일이요. 자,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i요. 자, 네 제곱 했을 때 일 되는 거 알고 있잖아. 그래서 몇 개씩 반복됩니까? 네 개씩 반복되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래서 얘가 다시 제트 투를 오 제곱하면 얘가 되고 제트 투를 육 제곱하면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자, 그래서 요거는 이게 점점점 이런 규칙이 있어요. 이런 규칙. 자, 그래서 네 개씩 반복이 돼요, 여러분. 네 개씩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요쪽 라인은 다 i가 되고 이쪽 라인은 다 마이너스 일 되죠. 이쪽 라인은 모두 마이너스 i 되고 이쪽의 라인은 모두 일이 된다는 거 알고 있죠. 자, 얘도 한번 봅시다. 자, 얘도 자, 제트 원을 자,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i라고 했을 때 그럼 제트 원의 제곱이요, 이분의 이 아이가 되어서 i가 되거든요. 자, 요 i가 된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럼 다시 얘를 네 제곱을 하게 되면 그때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요, 제트 원의 이제 팔 제곱이 일이 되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제트 원의 구 제곱이 다시 제트 원이 되는 거 아시겠죠? 여덟 개씩 반복이 됩니다, 여러분. 얘는 여덟 개씩 반복이 돼요. 이해되셨을까요? 자, 그러면 이제 그 사실을 위에다 좀 사실 좀 적어봅시다. 자, 여러분 제트 원부터 살펴볼게. 자, 제트 원의 제곱, 제트 원의 세제곱, 제트 원의 팔 제곱이 얘가 이제 일이 되는 거고요. 자, 다시 제트 원의 구 제곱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덟 개씩 반복이 되더라, 제트 원은. 자, 제트 원은 이렇게 여덟 개씩 반복이 되고, 자, 제트 투는요. 자, 제트 투의 제곱, 제트 투의 세제곱, 제트 투의 네 제곱 했을 때 얘가 일이 됐었죠. 자, 그 제트 투의 오 제곱 이런 식으로 돌아가요. 그래서 이 제트 투는 몇 개씩 반복이 된다? 얘는 네 개씩 반복이 된다라는 것까지 이해되시죠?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얘는 좀 살짝 지워주시고, 자, 좀 전에 이제 요 아이가 이제 이 또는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된다 했으니까 얘들아 봐봐. 얘가 일이면 얘는 뭐가 되면 돼요? 마이너스 일 되면 되겠죠? 왜냐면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일 빼기에 마이너스 일 하면 이가 되잖아. 자, 또는 얘가 마이너스 일이면 이제 요 아이는 일이 되면 되겠죠? 왜냐면 마이너스 일에다가 여기 빼기 있고 일이면 마이너스 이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는데, 자, 우리 얘를 제트 원이라 잡았디.
자, 제트원의 엠제곱이 일이면 제트투의 엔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면 되더라라는 거고요. 반대로 제트원의 엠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면 제트투의 엔제곱이 일이 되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근데 우리는 이 최대값을 찾는 거거든. 자, 그럼 제트원을 엠제곱 했을 때 일이 되는 것은 요 팔의 배수, 요 라인입니다. 팔의 배수, 지수가 팔의 배수인 거. 자, 그러면 이 m의 최대값을 찾아야 되는데 팔의 배수 중에서 제일 큰 거, 사십구 이하 중에서 말하는 거죠. 자, 뭡니까? 제일 큰 거 사십팔이죠. 자, 그럼 제트투, 제트투는 요쪽 라인입니다. 자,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된대. 자, 마이너스 일이 되기 위해서는 자, 어떤 라인입니까? 자, 얘죠. 이쪽 라인이죠. 자, 얘가 i잖아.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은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마이너스 일. 그래서 요쪽 라인이라는 거죠. 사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이인 걸 찾아주면 돼요. 근데 이제 최대값을 찾아야 되니까 뒤에서부터 가보면 되겠죠. 여러분, 사십구는 사로 나누면 나머지가 일이죠. 사십팔은 사의 배수니까 나머지 제로고요. 사십칠은 나머지 삼입니다. 사십육이 나머지가 이라는 거죠. 이렇게 제일 큰 값은 어, 사십육입니다. 그래서 이 둘을 더하게 되면 얘는 구십사가 되겠죠. 자, 마찬가지 이쪽도 한번 봅시다. 자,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은 언제였습니까? 아까 우리 어, 제트원의 제곱이 얘가 i였거든요. 자, 얘가 i였습니다. 자, 그러면 얘를 제곱한 게 마이너스 일이니까 자, 제트원의 네 제곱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겠죠. 자, 요쪽 라인을 찾아주셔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팔, 여덟 개씩 반복되니까 팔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사인 거. 자, 팔로 나눌 건데요. 나머지가 사가 돼야 된대. 자, 그러면 사십구부터 한번 살펴볼까, 이것도. 자, 사십구를 팔로 나누면은 나머지가 일이죠. 자, 우리 지금 나머지가 사가 돼야 된다 그랬대. 이쪽 라인이야. 자, 그러면 이제 사십팔은 팔로 나누면은 어, 얼마입니까? 어, 영이죠. 자, 사십칠은 팔로 나누면 자, 칠이 되고 사십육은 어, 팔로 나누면 육이죠. 사십오는 오고요. 사십사가 사가 됩니다. 이게 가장 큰 수가 어, n 값은 사십사가 되는 거죠. 자, n 한번 봅시다. 자, 제트투 이쪽 라인이에요. 자, 일이 되는 것은 이 사의 배수를 얘기하죠. 자, 뒤에서부터 사의 배수인 거 바로 사십팔인 거 확인이 되시죠. 자, 그래서 이 둘의 합은 자, 구십이라는 거 확인됩니다. 최대값은 누가 됩니까? 네, 구십사가 정답이 되겠네요.